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와 함께 읽는 태국어 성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마태복음 제33강, 본문은 마태복음 8장 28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자, 먼저 타이틀과 단어를 보겠습니다. การทรงรักษาคนผีเข้าที่แดนกาดารา 자, 요 밑에 또 있으니까 밑에 먼저 볼게요. 단어 28절. เขตแดนกาดารา. 자, 까다라 하면 가다라인데 그 지역 이름이죠. เขตแดน 하면 เขต 자체도 뭐 지역 뭐 범위 이런 뜻이고 แดน 이것도 지방, 지역 이런 뜻이에요. เขตแดน 하면 가다라 지방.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ที่แดนกาดารา 가다라 지방에서 어떻게 해요? 자, คนผีเข้า 귀신이 들어간, 귀신이 들린 사람을 어떻게 해요? การทรงรักษา 치료하심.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심. 되겠죠? 자, 단어 봅니다. คนถูกผีสิง คนถูกผีสิง สิง은 요 짧게 아닙니다. 자, คนถูกผีสิง 이것도 마찬가지 귀신 들린 사람. คน 사람인데 ถูกผีสิง 귀신 들린 사람. 자, อุโมงค์ อุโมงค์ฝังศพ อุโมงค์ฝังศพ 하면 อุโมงค์이라고 하면 동굴 혹은 터널 이런 뜻이죠. ฝังศพ 그러니까 무덤이 되겠습니다. 자, 시체를 묻은 동굴, 그냥 무덤이다. 자, 그 다음에 ดูน่ากลัวมาก ดู 평성으로 น่า 올렸다 내리고 กลัวมาก 하면 심히 무서워 보이다. ดู 보인다 하면서 น่า 이런 น่า라 말은 형용사를 수식하면서 형용사가 어떠어떠하다. 예를 들어서 뭐 동사 같으면 น่ากิน 그러면 먹음직스럽다 이렇게 말하고 น่ารัก 하면 사랑스럽다, 귀엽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น่ากลัว 하면 심히 무섭다 이렇게 돼. 아주 무서워 보인다 이런 뜻이죠. 자, กล้า 하면 กล้า L 발음으로 กล้า 하면 감히 뭐뭐하다, 용감하다. 그 다음에 ร้องตะโกน ร้องตะโกน 하면 소리를 지르다, 외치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ยุ่ง 올렸다가 내려 짧게 ยุ่ง 하면 간섭하다, 신경 쓰다, 바쁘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ยุ่งกับเราทำไม ยุ่งกับเราทำไม 하면 왜 우리를 귀찮게 하냐 이런 뜻이죠. 자, ทรมาน ทรมาน 하면 괴롭히다, 학대하다. 자, 본문을 보겠습니다. การทรงรักษาคนผีเข้าที่แดนกาดารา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치료하심. 자, เมื่อ เมื่อ가 나오면 뒤에 뭐가 있나 이렇게 봐야죠. แล้ว가 나온대요. เมื่อ 뭐뭐한 후에 뭐뭐 하고 나서 이런 뜻이죠. เมื่อพระองค์ 예수님께서 ทรงข้ามฟาก 하면 ข้ามฟาก이란 말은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는 거죠. ข้าม이죠. 건너가다죠. ฟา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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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거죠. ข้ามฟาก 하면 건너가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건너가셨다. 그래서 봐서 어디까지 갔냐면 ถึง 어디까지? เขตแดนกาดารา แล้ว 가다라 지방에 건너가셨죠. 그래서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되겠습니까? 자, มีคนถูกผีสิงสองคนออกมาจากอุโมงค์ฝังศพมาพบพระอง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มีคนถูกผี 어디? สิงสองคน 자, 두 사람인데 어떤 사람? 그 귀신 들린 두 사람, 두 사람이 ออกมาจาก 어디부터 나왔어요? อุโมงค์ฝังศพ 무덤에서 나와서 어떻게 해요? 아, มาพบ 만나러 온 거죠. พระองค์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니 되겠죠? เขาทั้งสอง เขาทั้งสอง 그 두 사람이 그 어떠 보였어요? ดูน่ากลัวมาก 아주 보기에 몹시 무서워 보였어요. 사나워 보였다. 예, 이번에 저희는 심히 사나워했죠. 자, จนไม่มีใครกล้าเดินผ่านทางนั้น 야, 그 길을 걸어 지나갈 정도로 담대한 용감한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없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만하더라. 자, 29절 본다. พวกเขาร้องตะโกนว่า 그들이 ร้องตะโกน 소리를 크게 질러 말하기를 ท่านผู้เป็นพระบุตรของพระเจ้า 하나님의 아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리 질러 가로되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예, 당신, 예, 하나님의 아들이요. ท่านจะมายุ่งกับเราทำไม 당신이 왜 ทำไม 왜 내게 이렇게 귀찮게 찾아오셨습니까? <laughs> 이런 뜻이죠. 우리말 성경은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ยุ่งกับเรา 나를 귀찮게 하기 위해서 왜 나를 귀찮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습니까? 그렇죠? จะมาทรมานเราก่อนเวลาหรือ 자, ก่อนเวลา 하면 시간이 전에, 시간이 이르기 전, 예? 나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예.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예, 여기 เรา 하면 두 사람, 귀신 들린 두 사람이니까 우리를 해죠. 자, 되겠습니까? 자, 30절입니다. 단어 봅니다. ห่างจาก ห่างจาก이란 말은 뭐뭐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그죠? ห่าง 하면 멀다, 떨어지다. จาก 하면 뭐뭐로부터 뭐뭐에서. 그래서 뭐뭐에서 뭐뭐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ห่างจาก. 자, 그 다음에 สุกร สุกร ฝูงใหญ่ F 발음으로 สุกร 하면 돼지입니다. 돼지는 หมู 그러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หมู 쓰는데 สุกร 하면 조금 정중한 표현이죠. 자, ฝูงใหญ่ ฝูง은 무리 떼, ใหญ่는 큰, 큰 돼지 무리죠. 예? 그러니까 막 커다란 돼지 떼가 이 말이죠. กำลังหากินอยู่ กำลัง과 อยู่를 하면 동사의 진행이죠. 그래서 먹을 것을 찾고 있다. 먹고 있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자, อ้อนวอน อ้อนวอน 하면 간구하다 이런 뜻이죠. 자, ขับ A ออก 하면 A를 쫓아내다. 그 다음에 สิงอยู่ สิงอยู่ 그러니까 귀신이 들어가서 거기 달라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귀신이 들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ดู 요, ดูสิ ดูสิ 요 가볍게 ดูสิ 해도 되고 또 그 YouVersion 그 성경 낭독하는데 들어보니까 ดูสิ 야, 원래 이제 소에다가 สระอี 예, 짧은 모음이 오면 올려 읽죠. ดูสิ 이렇게 읽더라고요. 자, 그래. 어쨌든 이것은 보라, สิ는 가벼운 명령이나 권유. 그래서 보라, 보세요. 자, กระโดด กระโดด 하면 점프하다, 뛰어내리다. 그 다음에 หน้าผา หน้าผา 하면 절벽 낭떠러지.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ชัน ชัน 평성으로 짧게 ชัน 하면 가파른 경사가 심한 이런 뜻이죠. จมน้ำ ตายหมด จม จม이는 좀 평소로 จมน้ำ 예, 길게 여러분 물에 빠지다 이 말이죠. 아, 오, 여기 ตาย가 빠졌네요. ตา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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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죽다죠. หมด 모두 모두 물에 빠져 죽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ห่างจากที่นั่น 예. ห่างจากที่นั่น 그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곳에서 ออกไป 예. มีสุกร 그 돼지들이 어떤 돼지예요? ฝูงใหญ่ 큰 돼지 무리가 예? กำลังหากินอยู่ 먹고 있는 거죠. 먹을 것을 찾고 있다. 또 먹을 것을 먹으면서 찾는지니까 먹을 것을 먹고 있는지라 이렇게 했죠. 멀리 그곳에서 멀리 예, ออกไป 떨어져서 가보니 돼지들이 예, 큰 돼지떼가 먹을 것을 찾고 또 먹고 있더라 이 말이죠. 그 다음에 31절 귀신들이 ผีเหล่านั้น 그때 요 เหล่า는 복수죠. 그래서 많은 귀신이죠. ผีเหล่านั้น 그 귀신들이 อ้อนวอน 해 간구하는 거죠. พระองค์ว่า 예수님께 간구하기를 ถ้า 만일 ท่านขับเราออกก็ขอให้เข้าไปอยู่ในฝูงสุกรนั้นเถิด 무슨 뜻이에요? 만일 당신께서 ขับเราออก 우리를 예, 쫓아내시라고 한다면 ให้เข้าไป 저희로 들어가게 해달라 이 말이죠. 어디에요? 그 돼지 무리, 돼지 떼 안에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ขอให้เถิด 부탁하는 거죠. 자, พระองค์ 하나님 주님께서 จึง 그래서 ตรัสกับผีเหล่านั้นว่า 그 귀신들에게 말씀하시기를 จงไป 가라. ผีเหล่านั้น 그 귀신들이 ก็ออกไป 나가서요. สิงอยู่ในฝูงสุกร 그 돼지 안에 귀신이 들어가서 머물고 있는 거죠. 그러니 ดูสิ 보니까 สุกรทั้งฝูงนั้น 그 돼지 떼들이 ก็วิ่งกระโดดจากหน้าผาชันลงไปในทะเล 무슨 뜻이에요? 그 돼지들이 예, 돼지 떼에 이제 귀신들이 돼지 떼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돼지들이 예, 달려서 점프를 했어요. 뛰어내렸어요. 어디로부터? จากหน้าผา หน้าผา 절벽이죠. 근데 ชัน 가파른 절벽이에요. 가파른 절벽으로부터 뛰어내려가지고 ลงไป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요? ในทะเล 바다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는 และจมน้ำตายหมด 모두 익사해버려요. <laughs> 몰사했어요. 그 바다에 빠져가지고 다 가라앉아 죽어버렸다. 이 말이죠. 되겠습니까?
자, 33절 봅니다. พวกคนเลี้ยงสุกร 자, พวกคน 하면 여러 사람이죠. เลี้ยง은 뭐 대접하다, 또 먹이다, 양육하다 이런 뜻이죠. สุกร 하면 돼지를 먹이는 사람들, 돼지 치는 사람들이죠. ต่าง ต่าง 하면 내려서 길게 각각 제각기. 그래서 หนี หนี 하면 도망치다, 달아나다. 그다음에 เล่า 하면 이야기하다 이런 뜻이죠. เหตุการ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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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사건, 일이죠. 사태. 자, 그다음에 สิ่งที่เกิดขึ้นกับ 누구누구에게 일어난 일이죠. สิ่ง 것, 어떤 일. 예. 자, 그 다음에 34절. นี่แน่ นี่แน่ 이 말은 뭐 여기 봐, 자, 주의를 끌거나 무엇을 보여줄 때 하는 말이죠. คนทั้งหมด คนทั้งเมือง เมือง이라 뭐예요? 도시잖아요. คนทั้งเมือง 온 도시의 사람들이죠. 자, พากันออกมาหาพระเยซู 함께 พากัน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가다. 자, มาหา 찾으러 가는 거죠. ออกมาหา 함께 나가서 예수님을 찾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เสด็จไปเสียจาก 자, เสด็จ 그 예수님의 왕의 왕실 동사죠. 경어 동사. 그래서 ไป를 행차하시다, 가셨다는 말이죠. เสียจาก 자, 이때 어디로부터 완전히 떠나가십시오. 근데 이게 เสีย라 말은 뭐 상하다, 고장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เสีย는 강조예요. 완전히 이런 뜻이에요. 완전 어디로부터 완전히 떠나가십시오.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자, 본문을 보겠습니다. พวกคนเลี้ยงสุกรต่างก็หนีเข้าไปในเมือง 여기까지 봅니다. พวกคน 사람들이죠. เลี้ยงสุกร 그 돼지를 치는 사람들이 ต่างก็ 제각기 หนีเข้าไป 도망을 갔어요. 어디로요? 도시로, 그 성으로 들어갔어요. 시내로 다 달아났어요. และเล่าเหตุการณ์ทั้งหมด 자, <laughs> เล่า는 이야기하다잖아요. เหตุการณ์ 일에 대해서, ทั้งหมด 모든 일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한 거예요. 어떤 일이? กับสิ่งที่เกิดขึ้นกับคนที่มีผีสิงสองคนนั้น 자, 무슨 뜻이에요? 자, กับ 뭐, 이때는 뭐와 함께 สิ่งที่เกิดขึ้นกับคน 자, 어떤 이 사람에게 일어난, เกิดขึ้น 일어난 일과 함께 모든 사건을 일을 얘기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ที่มีผีสิงสองคนนั้น 그 두 귀신 들린 사람.
에게 일어난 일과 또 그 모든 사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되겠습니까? 34절. นี่แน่ 자, 이 말이죠. คนทั้งเมือง 자, 온 도시의 사람들이 พากัน 함께 오는 거죠. ออกมา 나와서 หาพระเยซู 예수님을 찾았어요. 자, เมื่อพบพระองค์แล้ว 자, 예수님을 만난 뒤에 พวกเขา 그들이 จึง 에? 그래서 그들은 อ้อนวอน 하면 뭐예요? 간구한 거죠. ขอให้พระองค์ 예수님이시여 เสด็จไปเสียจาก 어디로부터 완전히 좀 떠나주세요. <laughs> เขตแดนของพวกเขา 그들의 지방으로부터 지방에서 완전히 떠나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laughs> 오히려 보니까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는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마태복음 8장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